혹시 여러분들 중에 빚 있는 사람 있으십니까? 아니 아마 없는 분들 있으실까요? 라고 물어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저도 궁금해서 통계청 자료 들어가 봤거든요. 보시면 부채를 보유한 가구 비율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, 그나마 전년 대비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네요. 가구 기준이니까 아마 밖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 육십 퍼센트, 반 약간 넘는 확률로 빚 가진 사람일 거예요. 이 중에 우량한 대출, 소위 좀 이 정도는 대출 받아도 괜찮아 이런 사람이 아마 반쯤 될 것 같고요. 이 기준은 뭐 어디에도 나온 건 없고요. 그냥 정말 영끌해서 당장 소득 끊기면 바로 집 줄이고 자산 팔고 해야 되는 비중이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살다 보니 어느새 노후 준비고 뭐고 빚만 없으면 성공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지 싶습니다. 특히 흙수저로 부모님 지원도 하나도 없으면서 맞벌이도 아닌데 아이도 둘 이상 있고 이런 가구 중에 구조적으로 빚 없이 살 수 있나 싶긴 해요. 미국도 그렇고 선진국 대도시는 뭐 오십 년 모기지론 깔고 살고 그런다더니 우리나라도 선진국으로 가고 있는 건지 빚 없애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? 저도 저번 영상에서 몇 번 언급했듯이 빚이 사억인가 있는데요. 주변에서 그럽디다. 어떻게 해외여행을 그렇게 가요? 사실 자식들 견문 넓히고 또 일 년 열심히 살았으니 그에 대한 보상이다 생각하고 가거나 심지어 자신에 대한 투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뭐 다 좋습니다. 인간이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고 돈만 벌고 살아요? 물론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전 말이 안 된다고 봐요. 운 좋게 돈 안 들어가는 자신만의 취미, 뭐 독서나 조깅, 자기개발 이런 게 취미야. 글쓰기가 취미. 그런 돈 되는 쪽으로 취미 가지신 분들은 그냥 노는 것보다 취미 생활하면서 돈이 드니까 얼마나 축복받으신 분들입니까? 근데 일반적인 분들이 직장 다니거나 자영업 하시면 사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 일하셔야 돼서 여행이든 소비든 못 하시는 경향도 있을 거예요. 직장인들은 어떠세요? 스트레스 받으니 술이라도 먹거나 담배 피면 이것도 하루에 오천 원이라 치면 한 달이면 십오만 원, 일 년에 이백만 원 추가. 술 뭐 혼자 먹나요? 친구나 직장 동료, 가족끼리 안주시키고 좀 거하게 먹으면 일 년에 이백은 정말 최소로 잡은 거거든요. 저는 몇 년 전부터 술을 일 년에 한두 번 먹고 안 먹거든요. 저의 스트레스 해소 수단은 아닌 것 같아요. 나이 들어가니까 조금만 먹어도 잠도 잘 안 오고 다음날 피곤하거든요. 많이 마시면 한 이틀 이상 날리니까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. 조금 비싼 취미, 골프는 어때요? 소득 좀 늘어가는 시기나 집에 돈 좀 있으면 어렸을 때부터 배우고 치고, 전 골프도 돈도 없고 허리도 안 좋아서 강습만 두 달 받다가 안 해봤는데요. 얘기 들어보면 골프채랑 장비 세트 한 삼백만 원에 한 번 나가면 삼십만 원 정도 나가죠? 일주일에 한 번씩 간다 치면 백이십만 원, 연 천사백사십만 원이 그냥 사라져요. 이거 평범한 직장인이 하기에 상당히 무리 아닙니까? 헬스, 필라테스, 크로스핏, 요가, 요즘은 게임의 현질도 종종 하고, 게임도 요새 돈 쓰기 얼마나 쉽습니까? 클릭 몇 번 하면 게임제가 생기니 모바일 도박에 빠져가지고 대출 받아서 게임에 쓰는 몰상식 하다고 하면 또 욕하시려나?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. 아무튼 취미생활 하려면 돈 나가야 되지. 또 차는 어때요?
신차 좀 저렴한 아반떼 일 점 육 가솔린이 취득세까지 하면 이천만 원이 넘네요. 여기에 자동차 보험은 일 년 갱신 필수 가입이니까 차도 또 일시불로 사는 사람도 있지만 할부로 산다 치면 선수금 좀 내더라도 월 삼십 정도 맞추죠. 부담 많이 안 되게. 또 남들 다 하는 청약 될 때까지 저금만 하면 다행인데 그거 아니면 또 대출받아서 괜찮은 아파트나 주택 같은데 임대보증금, 아마 대부분 이런 대출일 거예요. 이것도 비교적 저금리였는데 요즘은 많이 올랐죠. 월 삼십이면 삼백육십만 원 나가죠, 연. 여기에 또 통신비, 주로 핸드폰 바꾸고 월정액 나가고, 여기에 일 년 경조사비 대충 월로 나눠 삼십, 그리고 일 년 고생했다고 무언가 flex 월 삼십. 그렇잖아요. 가방이나 좀 괜찮아 보이는 거 삼백만 원짜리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사면 월 삼십이에요. 대충 적어보니 취미 월 삼십, 차 보험까지 포함 월 삼십, 저금이자 월 삼십, 평일 식비 삼십, 주말 식비 삼십, 통신 경조 삼십, 여행 flex는 월 삼십씩 합이 이백사십만 원. 연봉 오천만 원 사회초년생이 받는다 치면 월 삼백오십 정도 실수령액 나오네요. 남은 돈이 월 백십만 원 남아요. 이거 계획하기 어려운 게 여행이나 flex 같은 건 목돈이 한 방에 나가고 식비는 사실 잘 계산도 안 해요. 주말 식비 삼십도 저거 뷔페 한 번 가면 좀 비싼 데는 십오만 원에 뭐 오마카세는 오십만 원짜리도 있으니 이런 데 한 번이라도 가면 저거 올라가는 거고요. 대충 그냥 계산하기 쉽게 했고 월 백씩 순 저금한다 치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으로 서울집 십억짜리 살려면 팔십 년 걸리네요. 나의 소득이 증가한다? 연봉 일억이야. 그럼 월 육백오십만 원, 저기에 플러스 삼백만 원 더 저축한다 칩시다. 그럼 한 삼십 년으로 줄어들어요. 서울에 집 사려고 저금만 하면 삼십 년 걸려. 이거 사실 이렇게 착실하게 삼십 년 기다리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이런 와중에 은행 가면 대출 연봉의 두 배까지 그냥 쓱쓱 해주지. 요즘은 은행 안 가도 뭐 핀다나 카카오뱅크, 토스 이런 앱에서 입력 몇 번만 하면 바로 통장에 꽂아주거든요. 그러니 이렇게 내 옆 사람 둘 중 하나는 빚쟁이가 될 수밖에 없죠. 근데 누가 대출 얼마 받았고 갚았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까? 그냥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누가 누가 더 남보다 나은가, 바디 프로필이나 굵은 다이아 반지다, 멋쟁이 에르메스 가방, 벤츠는 기본이지, 어디 여행 갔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겉으로는 좋은 것만 티내죠. 속은 이미 다 곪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 결혼 전에 조건 보고 맞벌이는 기본이고. 근데 그게 탈출이 좀 어렵나요? 연봉 오천, 둘이 결혼해서 월 육백오십씩 받는데 애라도 생기면 갓난아기 때야 다 지원되고 환급받고 하지만 또 비교 시작해야 되잖아요. 우리 애기는 안전하고 더 튼튼하고 더 예쁘고 잘나게 키워야 되니까 스토케 유모차, 무슨 분유, 무슨 이유식, 애기는 또 몇 살까지 비행기는 무료니 혜택 보려고 괌 같은 데 가고, 항공사 승무원이 제일 싫어하는 항공편이 괌 항공편이라던데 뭐 자세한 얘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저기 위에 사백만 원 저축 이게 되냐는 거죠. 정말 정신 차리고 현명하고 착실하신 분들만 가능한 것 같아요. 아마 대다수는 언제 죽을지 모르고 미래 불투명하고 오히려 불안하니까 삼십 년 모으긴 자신 없고 그냥 현실에 약간씩 안주하면서 사백만 원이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저축되고, 그러다가 어라 옆집은 대출받아서 서울 어디 샀더니 삼억이 올랐대? 아니 삼십 년 모아야 되는 거 삼억 그냥 생기면 십 년이 단축되는데? 이거 안 하는 사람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? 부동산 다들 폭등해서 너나 나나 일억씩 기본으로 벌었다던데 안 하면 상대적 박탈감 참 심하거든요. 여기엔 꼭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이다 코인이다 뭐 빚쟁이 만들기에 딱 좋은 구조들이 접근하기가 너무 쉽게 돼 있어요. 이제 이렇게 되면 통장에 플러스 잔고 유지하는 게 빚 없이 단돈 천만 원 예금 잔고 챙기는 게 그렇게 큰 일이 돼버립니다. 줄 일억만 생겨도 천만 원씩 일 년은 갚아야 하는데 천만 원을 어디서 갚아요? 아까 처음으로 가서 월 백, 삼백이라 치면 백이면 백 개월 팔 년, 삼백이면 삼십 개월 삼 년은 오로지 빚만 갚아야 돼요. 그러니 월 백 갚으면 대출 일억이 티가 나나요? 구천구백만 원 됐어 원금이. 아 어느 세월에 갚지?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냥 대출 더 일으켜서 박박 긁어 모아서 괜찮은 데 사면 일억 만회할 것 같은데, 코인으로 한 달 만에 멘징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멘징이 코인 용어로 본전 만회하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러니 착실히 빚 갚는 게 정말 힘든 거죠. 저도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게 캐피탈 대출이 많아가지고 캐피탈은 다 원금 분할 상환이거든요. 그래서 원금이 강제로 갚아져 나가곤 있어요. 사실 디테일하게 쳐다보지도 못합니다. 계산되는 수준을 넘어가서요. 연봉이 일억 돼도 애 낳으면 그 연봉 일억 유지하려고 애들은 부모님 또는 이모님에다가 학원 뺑뺑이 돌려야죠. 아주 어릴 땐 그나마 괜찮아요. 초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사 학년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우리 애가 남들보다 뛰어났으면 좋겠다는 욕심을 가지는 순간 위에 월 삼백 저축은커녕 마이너스로 갑니다. 뭐 역류 백오십, 이백에 기타 국영수 예체능 학원까지 뭐 각이 안 나와요. 여기다가 금리 야금야금 올려, 물가도 올라, 점점 더 귀찮은 모기 파리들처럼 괴롭히고요. 갑자기 명퇴라도 은행처럼 한 삼억 주면서 나가라고 하면 다행이지. 그냥 퇴직 당하게 되면 정말 잠이 안 오는 거죠. 잘 살아보려고 좋은 집에 차 학원에 보내던 거 이제 예전 생각할 수도 없던 지경으로 다 내려놓아야 되니, 이거 탈출하려고 애들은 정말 학원 다 끊으라 그러고 투자, 부업, 월 천만 원 한 달이면 벌어요. 이런 거 보고 따라해봐도 정말 쉽지 않아요. 예전에 두 시간만 자고 알바하면서 빚 몇 억 갚으신 분 계시잖아요. 근데 그러면 결국 이게 수명하고 바꾸는 거거든요. 잠 적게 자면 나중에 치매 걸릴 확률도 엄청 높아진다더라고요. 숙면 정말 중요하고요. 애 낳아놓은 가정이면 육아는 참여 안 하고 맨날 부업해야 되고요. 직장 다니면서 하기 얼마나 힘들어요. 출근 전, 점심시간, 퇴근 후 멘탈 유지하면서 틈틈이 해나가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신 거예요. 그렇게 하면서 여행 뭐 기타 등등 위에 나가는 돈 다 줄여야 되고 사람도 만나지 말고 정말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안 된 컨텐츠들 열심히 만들고 사업하다 실패하고 무수히 실패를 견뎌내면서 해나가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. 자기개발 컨텐츠, 부자되는 컨텐츠들 얼마나 인기 많습니까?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쉬운데 왜 안 해요? 백억 버는 법 뭐 이런 거 쉬우면 다 그거에서 됐겠지. 이거 다짐하고 해나가서 잘 됐. 그래서 소득이 막 들어온다? 월 천만 원 더 번다? 그럼 빚이 삼억인데 월 천만 원씩 갚아. 그래도 삼 년 걸려요. 정말 강인한 의지와 멘탈, 자기만의 루틴이 없다면 갚아내기 힘든 현실입니다. 저는요 그래도 가장이기도 하고 신불자 돼서 길거리 나앉거나 경매 나가는 건 싫고, 그래서 아무튼 소득을 더 올리려고 노력 중입니다. 와이프한테도 대출을 더 내서 사업을 일궈보라고 시켰어요.
더 큰 대출로 더 큰 소득으로 크게 갚아보려고요. 어쩌면 미친 짓이 될지도 모르지만 계속 실패하다 보면 언젠간 될 거라고 믿고 해나가고 있습니다. 아무튼 결론은 빚 일억만 돼도 벗어나기 힘들다. 하지만 또 빚을 만들지 않기는 어려운 구조다. 잘 명심하시고 남들보다 대단한 노력을 하고 계시는 분들, 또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, 노후에 빚만 없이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. 구독과 영상 좋아요로 저에게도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